오래 썼어.
아, 근데 핸드폰 2년 지나면 확.
저희는 파인애플 볶음밥이랑 양지 생쌀국수 시켰어요. 이번엔 반미 주문했어요. 위에 고수는 안 먹어서 뺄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외출을 하는데 친구 집들이를 가요. 거의 2시간 정도 먼 곳이어서 지금 일찍 나가고 짜잔, 선물. 자라오면서 디퓨저 줬어요. 가져봐요. 뭐야? 귀걸이 제가 새로 만든 거. 골든 베레모 게시했어요. 이제 좀 추워져가지고.
버스가 잠시 후.
감자 뭐야? 감자튀김도 주는 거야?
쌀국수 월남쌈. 나중에 파마해주겠어.
대박 사건. 맛있겠다.
알았어, 승현이 줄 거야.
개배고팠어. 어제 저녁도 못 먹었어.
왜? 이거 먹이 몰라고?
<laughs> 지금 먹으려고.
여기서 먹으려고? 세팅 세팅.
세팅 세팅.
승현이 팔 빼서.
저희 친구 집들이 와서 지금 음식 준비하고 있어요.
와, 이거 뭐야?
피자랑 떡볶이, 치킨, 월남쌈, 쌀국수 준비해줬어요.
좋은 냄새 나 어디서? 이거 큰 접시 있어? 큰 접시? 내 뭐 사는 거야?
Oh yeah.
예. 어머.
친구 애기도. 어머. 디퓨저.
너 찍을 거야?
어? 나 찍고 있어. 귀여운 친구랑 평화다방이랑 놀러 액세서리 조립했어요. 하나 시키면 뒤에 생크림, 버터크림이랑 같이 줘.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거기 여기가 먼저 나와.
이걸 먹고 거기를 먹으면 진짜 약간 좋다고.
아, 뭐가 있어? 여기 커피집 되게 많다. 여기야? 커피집이 굉장히 많아.
26분을 기다리고 나온 호랑이 커피. 예. 무슨 맛이지?
너무 인간이 많은데?
뒤로 갈까?
아니, 여기다 한번 찍어야지.
뭐야, 시럽이 있는 거야? 아, <laughs> 다 영상인데?
아, 그래?
아, 찍었어.
영상이었어?
사진도 찍었어. 지금은 간식으로 찹쌀도넛 먹어요. 마을하는 데가 다리가 별로 없어서 날 때마다
달려는 획기적이었다.
뭐? 저는 저녁 먹고 을지로
<laughs>
저희 너무 오래 기다려서 옆에 있는 갈비집 여기선 바로 먹을 수 있어. 크기 비교하는 거야?
반지가 나오는.
드디어 나왔다. 내 손이랑? 내 손 하나인데? 딱 요만한데? 내 손 한 바닥. 살짝 양이 적긴 하네. 머쓱머쓱. 집에 오니까 이렇게 큰 박스가 왔어요. 이번에 포에버 21 한국 철수한다 해서 좀 시켰는데 별거 안 시켰는데 엄청 커서 놀랐어. 거의 제 방 베란다를 가득 채웁니다. 뭘 샀냐면 보시죠.
한 5분 정도요. 예.
저도 3,000원 주세요.
그래요. 조금씩 이렇게 도와주는 거다.
겨울에 현금을 가지고 다녀야 되는 이유. 저는 집에 와서 씻고 이제 저녁밥 대신 타코야키를 먹을 거예요. 오늘 일찍 퇴근해서 이렇게 간식 겸 밥 먹는 소소한 저녁을 보내게 됩니다. 한쪽엔 매운맛, 한쪽엔 순한 맛으로 주문했고요. 먹어봐야지. 여기가 아마 매운맛인가? 빨갛다. 가쓰오부시 많이 넣어줬어. 너무 많은데?
좀 더 보고 싶긴 한데 최대한 많이 봤거든요. 자기가 가고 싶은 곳. 근데 너무 아쉬워요.
맛있다. 줄 서서 사 먹는 이유를 알겠어. 안녕. 우리 모두 겨울엔 현금을 3,000원씩은 가지고 다닙시다. 안녕.